목동들은 자기들이 듣고 보고 한 것이 천사들이 말한 그대로였기 때문에 하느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돌아갔습니다. 그때 동방에서는 세 박사가 하늘에 나타난 큰 별을 보고 많은 선물을 갖고 각각 길을 떠났습니다. 당신은 지금 어딜 가는 길입니까? 저는 큰 별을 따라 가는 길입니다. 저도 큰 별을 따라서 가는 길입니다. 허허, 그럼 우리 모두 같은 길을 찾아가는군요. 같이 갑시다.
하늘에는 큰 별이 반짝반짝, 땅에서는 엄마가 뚜벅뚜벅. 이상한 큰 별은 무엇일까? 박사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?